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텍 게이밍 RTX 삼공팔공 Ti AMP Holo Black 그래픽카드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삼공팔공 Ti와 삼공칠공 Ti 그래픽카드 리뷰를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조텍에서 그래픽카드를 대여를 받아서 이렇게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다는 점 알려드리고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같은 경우는 삼공팔공 Ti의 스펙, 그리고 간단하게 디자인 및 cooling 솔루션, 그리고 벤치마크, 테스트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그래픽카드의 스펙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RTX 삼공팔공 Ti 같은 경우는 boost 천칠백십 메가헤르츠로 동작하는 그래픽카드이고요. 만 이백사십 개의 CUDA 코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디디알 식스 엑스 십이 기가바이트의 메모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삼백팔십사 비트의 메모리 버스와 피씨아이 사 점 영 십육 배속을 지원을 하고, 티디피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와트, 권장 power supply 용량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 와트 이상의 power supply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모니터 출력 단자는 디피 포트 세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하나에서 총 네 개의 모니터 출력이 가능하고 팔 케이 해상도까지 출력이 가능한 모니터 포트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펙을 살펴보았으니까 디자인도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사실 홀로 Black 같은 경우는 삼공팔공 Ti에 와서도 기존의 삼공팔공과 구공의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홀로 블랙의 가장 눈에 띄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측면에 알지비 엘이디가 정말 은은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메탈 backplate와 더불어서 알지비 라인이 또 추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지비 라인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고성능 모델임을 강조해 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cooling 솔루션 같은 경우는 아이스스톰 이 점 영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텍에서 명명하는 기술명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굳이 깊게 파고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세 개의 그룹으로 이루어져 있는 대형 heat sink 세 개와 그리고 heat pipe 일곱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대형 heat sink와 heat pipe와 더불어서 구십 밀리미터의 cooling fan이 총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cooling 솔루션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아이스스톰 이 점 영 cooling 솔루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알지비와 그리고 쿨러의 세팅은 조텍의 파이어스톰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사용자가 사용하는 환경에 맞춰서 쿨러와 알지비 모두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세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스펙과 디자인을 살펴보았으니까 벤치마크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일단 오늘 벤치마크 같은 경우는 쓰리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리고 타임스파이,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레데리 투, 지티에이 파이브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모든 게임들 같은 경우는 포케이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픽 옵션 같은 경우는 모두 최상 옵션을 세팅해서 테스트가 이루어졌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시스템 환경 같은 경우는 제 옆에 보이는 시스템의 세팅이 진행이 되었고요. 시스템의 사양 같은 경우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벤치마크 테스트를 모두 보셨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제가 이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애매할 것 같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솔직히 이 모델도 엠에스알피가 정해져 있지만 가격 널뛰기 현상, 뭐 반도체 문제도 있고 뭐 코인 문제도 있고 수요와 공급이 제대로 맞춰지지 않는 상태라서 가격이 좀 비싸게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딱히 마무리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이렇게 벤치마크까지 보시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좀 있으면 또 삼공칠공 티아이가 출시가 됩니다. 삼공칠공 티아이가 또 출시가 되니까 많은 리뷰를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래픽카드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조텍에서 대여받아서 진행된 RTX 삼공팔공 Ti AMP Holo Black 그래픽카드 리뷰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스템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